안녕, 송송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한 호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과 검정색 색종이 조금이 필요해요. 원하는 색상을 바닥을 향하게 두고 삼각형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삼각형으로 반을 접고 펼쳐줍니다. 지금 삼각 주머니 접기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펼쳐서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접고 뒤집어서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고 사각형인 것을 여기 안에 벌려서 방향을 바꿔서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벌려서 삼각형으로 반대쪽으로 눌러서 접어주면 삼각주머니 접기가 됐어요. 자, 이렇게 삼각주머니 접기를 접고, 그리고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자, 여기도 이 선이 중심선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고 뒤집어줍니다. 뒤집어서 여기 선만큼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이 삼각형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도 접고, 그리고 이 모서리가 여기 중심에 오게 삼각형으로 한번 접고, 이 모서리가 여기 중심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고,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아주 조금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여기도 삼각형으로 접고, 이 모서리가 여기 끝에 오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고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 한 0.5cm 정도 놔두고 바깥쪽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 보면 이렇게 호박이 만들어졌어요. 자, 이제 검은 색종이로 얼굴을 이렇게 꾸며주면 돼요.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간단하고 쉬운 호박을 접어봤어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